없이 한번 좀 떠나보는 일도 멋진 일일 것 같습니다. 일요일 지금은 실버시대, 지금까지 한상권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의 날씨 기상통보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상청 유월 십일일 오전 네 시 발표 어업기상통보입니다. 우리나라 부근 해상의 기상개황입니다. 오늘 저기압의 영향을 받은 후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전 해상이 흐리고 비가 온 후 개겠습니다. 해상에 천둥 번개가 친 곳이 있겠고 돌풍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짙은 안개가 낀 곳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 이 내지 삼 미터로 다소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고 그 밖 해상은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를 일겠습니다. 각 해상별로 자세한 날씨입니다. 서해 중부 해상 남서내지 서풍이 오전에 구에서 십삼, 오후에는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흐린 가운데 비가 온 후 개겠고 천둥 번개 친 곳이 있겠습니다. 안개 낀 곳도 있겠습니다. 물결은 오전에 일에서 이 점 오 미터, 오후에는 일에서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서해 남부 해상 남서내지 서풍이 오전에 구에서 십삼, 오후에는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온 후 개겠고 천둥 번개 친 곳 있겠습니다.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오전에 일에서 이 점 오 미터, 오후에는 일에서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남해 서부 해상 남서내지 서풍이 오전에 구에서 십삼, 오후에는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한때 비가 온 후 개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앞바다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먼바다 오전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오후에는 일에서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제주도 해상 남서내지 서풍이 오전에 구에서 십삼, 오후에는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한때 비가 온 후 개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오전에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오후에는 일에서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남해 동부 해상 남서내지 서풍이 오전에 구에서 십삼, 오후에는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한때 비가 온 후 개겠고 천둥 번개 친 곳 있겠습니다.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오전에 일에서 이 점 오, 오후에는 영 점 오 내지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동해 남부 해상 남서 내지 서풍이 오전에 남서 내지 서풍이 앞바다 칠에서 십일, 먼바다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한때 비가 온 후 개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앞바다 영 점 오 내지 일 점 오 미터, 먼바다는 일에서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동해 중부 해상 남서 내지 서풍이 오전에 십에서 십사, 오후에는 구에서 십삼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온 후 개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앞바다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먼바다 이 내지 삼 미터로 일다가 오후에 앞바다 일에서 이 미터, 먼바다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대화태 남서 내지 서풍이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동중국해 남동내지 남서풍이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온 후 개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규슈 서해 남서 내지 서풍이 팔에서 십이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한때 비가 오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를 일겠습니다. 규슈 남해 남서 내지 서풍이 구에서 십삼 미터로 불겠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겠고 안개 낀 곳 있겠습니다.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를 일겠습니다. 다음은 세 시 현재 각 지방 일기 실황입니다. 먼저 러시아 지역입니다. 하바로프스크 동풍 이 미터, 구름 많음 천칠 헥토파스칼 십일 점 일 도. 대지에 바람 없고 흐림 천구 헥토파스칼 팔 점 사 도. 블라디보스톡 남동 팔 미터, 흐림 천육 헥토파스칼 구 점 팔 도. 우리나라 지역입니다. 선봉 바람 없고 이슬비 천사 헥토파스칼 십 점 구 도. 청진 바람 없고 이슬비 천칠 헥토파스칼 십이 점 이 도. 김책 서풍 일 미터, 흐림 천사 헥토파스칼 십이 점 구 도. 원산 북동 사 미터, 비 천이 헥토파스칼 십사 점 칠 도. 평양 바람 없고 이슬비 천 헥토파스칼 십육 점 일 도. 해주 동풍 이 미터, 이슬비 구백구십구 헥토파스칼 십오 점 육 도. 속초 북서 이 미터, 옅은 안개 천 헥토파스칼 십오 점 칠 도. 백령도 북서 일 미터, 옅은 안개 천 헥토파스칼 십사 도. 강릉 남서 이 미터, 구름 많음 천 헥토파스칼 십팔 점 일 도. 동해 남동 이 미터, 흐림 천 헥토파스칼 십오 점 칠 도, 서울 북동 일 미터 흐림 구백구십구 헥토파스칼 십육 점 육 도, 인천 남서 삼 미터 흐림 구백구십구 헥토파스칼 십육 점 이 도, 울릉도 남서 육 미터 흐림 천이 헥토파스칼 십육 점 오 도, 서산 남서 육 미터 비 천 헥토파스칼 십육 점 일 도, 울진 남서 이 미터 옅은 안개 천이 헥토파스칼 십오 점 일 도, 포항 남동 삼 미터 비 천이 헥토파스칼 십팔 점 이 도, 군산 남서 사 미터 구름 많음 천일 헥토파스칼 십칠 점 이 도, 부산 남서 오 미터 흐림 천삼 헥토파스칼 십칠 점 칠 도, 통영 남서 육 미터 비 천이 헥토파스칼 이십 도, 목포 남서 이 미터 옅은 안개 천이 헥토파스칼 십칠 점 팔 도, 여수 남서 오 미터 구름 많음 천이 헥토파스칼 십구 도, 제주 북동 일 미터 맑음 천이 헥토파스칼 이십 점 일 도, 서귀포 북서 이 미터 구름 많음 천삼 헥토파스칼 십구 점 칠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일본 지역입니다. 와카나이 남동 일 미터 소나기 천십일 헥토파스칼 팔 점 오 도, 삿포로 남동 삼 미터 맑음 천십 헥토파스칼 십일 점 사 도, 네무로 북동 사 미터 옅은 안개 천십삼 헥토파스칼 사 점 팔 도, 아오모리 북동 일 미터 옅은 안개 천십일 헥토파스칼 십일 점 육 도, 센다이 남풍 오 미터 옅은 안개 천십일 헥토파스칼 십삼 도, 와지마 남서 삼 미터 구름 많음 천칠 헥토파스칼 십사 점 팔 도, 도쿄 남풍 삼 미터 흐림 천구 헥토파스칼 이십일 점 삼 도, 하치조지마 남서 삼 미터 흐림 천구 헥토파스칼 이십 점 삼 도, 사이고 북풍 일 미터 구름 죽음 천오 헥토파스칼 십사 점 사 도, 마스에 북동 일 미터 구름 많음 천오 헥토파스칼 십육 점 오 도, 오사카 남동 삼 미터 구름 많음 천칠 헥토파스칼 이십 점 팔 도, 시오노 미사키 북동 이 미터 비 천칠 헥토파스칼 십팔 점 이 도, 이즈하라 남풍 사 미터 흐림 천사 헥토파스칼 십팔 도, 후쿠오카 남동 삼 미터 구름 많음 천사 헥토파스칼 이십 점 칠 도, 가고시마 북풍 이 미터 구름 많음 천오 헥토파스칼 십팔 점 팔 도, 아시지리 미사키 북동 육 미터 흐림 천오 헥토파스칼 십구 점 이 도, 나세 북동 일 미터 비 천사 헥토파스칼 이십이 점 일 도, 이시가키지마 북풍 일 미터 비 천육 헥토파스칼 이십삼 점 오 도, 나하 남서 삼 미터 비 천오 헥토파스칼 이십삼 점 팔 도, 미나미다이토지마 남풍 팔 미터 번개 천팔 헥토파스칼 이십육 점 사 도, 지치지마 남풍 삼 미터 옅은 안개 천십육 헥토파스칼 이십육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국 지역입니다. 창춘 바람 없고 맑음 구백구십구 헥토파스칼 십삼 점 구 도, 센양 바람 없고 옅은 안개 구백구십팔 헥토파스칼 십오 점 오 도, 베이징 북동 일 미터 맑음 천 헥토파스칼 십구 점 사 도, 달리안 북서 일 미터 구름 많음 천 헥토파스칼 십칠 점 삼 도, 진안 남풍 삼 미터 맑음 천일 헥토파스칼 이십 점 오 도, 칭다오 북서 삼 미터 맑음 천이 헥토파스칼 십칠 점 칠 도, 우한 남풍 일 미터 맑음 천사 헥토파스칼 이십삼 점 일 도, 난징 남풍 일 미터 맑음 천삼 헥토파스칼 이십 점 삼 도, 상하이 북동 삼 미터 맑음 천삼 헥토파스칼 이십일 점 구 도, 후지오 남동 이 미터 옅은 안개 천사 헥토파스칼 이십이 점 일 도, 샤문 남서 삼 미터 옅은 안개 천육 헥토파스칼 이십일 점 일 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세 시 현재 우리나라 부근 일기도 해설입니다. 먼저 기압 배치입니다. 북위 사십 도, 동경 백이십삼 도를 중심으로 하는 구백구십구 헥토파스칼 저기압이 느린 속도로 동북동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등압선입니다. 우리나라 부근을 지나는 천사 헥토파스칼 등압선은 북위 오십육 도, 동경 백이십일 도에서 시작해서 북위 사십육 도, 동경 백삼십일 도, 북위 사십이 도, 동경 백이십구 도, 북위 삼십칠 도, 동경 백삼십이 도, 북위 삼십팔 도, 동경 백이십육 도, 북위 삼십이 도, 동경 백십칠 도, 북위 삼십사 도, 동경 백사 도의 각 지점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 예보의 담당은 기상청 임병숙 예보관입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KBS 기상요원 전근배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서울에서 방송해드리는 KBS 한국방송 제일 라디오입니다. KBS 일 라디오는 에이엠 칠백십일 킬로헤르츠, 칠백오십육 킬로헤르츠, 에프엠 구십 점 삼 메가헤르츠, 구십칠 점 삼 메가헤르츠, 단파 삼천구백삼십 킬로헤르츠, 연천중계소 에이엠 구백십팔 킬로헤르츠, 양주중계소 천이백육십구 킬로헤르츠, 김포중계소 천삼백사십일 킬로헤르츠로 하루 이십사 시간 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 KBS 한국방송은 이천육 년 방송지표를 아시아의 창 케이비에스로 정해 세계를 향한 문화교류와 상호 이해를 증진하고 사랑받는 국민의 방송이 되도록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KBS 제일 라디오는 방송위원회 심의 규정을 준수합니다. 라디오 방송 편성 책임자는 라디오 제작본부장 조원석입니다.
대한민국 뉴스 채널 KBS 제일 라디오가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에이엠 칠백십일 킬로헤르츠, 에프엠 구십칠 점 삼 메가헤르츠, KBS 제일 라디오입니다. 에이치엘케이에이.
KBS 제일 라디오 다섯 시 뉴스입니다. 어제 전국 곳곳에서 낙뢰와 돌풍 등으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쯤 경기도 평택시 진위면 마흔여덟 살 오모 씨의 버섯 농장에 벼락이